공은 색과 다르지 않다. 이 말은 분명히 공이란 색의 어떤 외양이 아니며 어떤 식으로도 색과 분리되어 있다거나 별개의 것이 아님을 가르쳐주고 있다. 색과 공이 두 개의 서로 다른 실체로서 취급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다. 이해가 되지요?
네.
근데 여기서 반드시 뭐가 끼어들어야 돼? 연기법이 안 끼어들고요. 이거 보면 안 돼요. 원칙은 없었는데 연기법으로 인해서, 그죠?
음.
조건이 충족되고 서로 의존해서 상의 상관관계로 사물이 만들어지죠. 그렇지 않으면 있어요, 없어요?
없어.
없죠. 꼭 공을 공부하실 때는요, 연기를 무조건 꼭 하셔야 돼요. 명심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연기가 안 들어가니까 공이 뭡니까? 그냥 진짜 공한 걸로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결코 없음의 공을 진공으로 받아들여서는 안 된다. 그러면 진공은 뭘까요? 진짜 공. 공의 실체를 정확하게 알아야 진공으로 나아가잖아요. 지금 말하는 거는 공을 말합니까? 공의 성품을 이야기합니까?
공의
여기서 공의 성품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예. 근데 공성을 이야기하는 거죠. 근데 우리 저 허공은 뭡니까?
공.
공의 성품이 아니고 그냥 공이다. 그래서 우리가 불교에서 말하는 공은 공의 성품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성품은 뭐예요? 공의 뜻, 공을 해석하는 거예요. 이 말은 또한 공은 없어짐의 공도 아니라는 것을 의미한다. 만약 공이 물질과 다르지 않다면 아무것도 아님이나 꺼짐의 상태가 될 수 있겠는가? 이것은 사실상 공과 색이 서로 다른 것이 아니기 때문에 공을 색의 바깥에 넣으려고 해서는 안 된다는 뜻이다. 그러므로 불교의 공은 정적인 것, 무가치한 것 혹은 죽은 것이 아니라 오히려 역동적이고 생동감이 넘치는 것. 이해가 돼요? 공이 존재하지요. 그 제가 그랬잖아. 자, 누가 이런 말 하죠? 무와 공의 차이를 한번 봅시다. 이건 뭐예요? 자, 요거는 뭡니까? 없죠.
무.
부재, 무. 이건 뭡니까? 공.
공.
항상 공은 실체가 있어야 돼요. 실체 있는 것을 가지고 공을 설명해야지 실체가 없는 걸 가지고 공을 설명하면 안 된다.
그러므로 불교의 공은 정적인 것, 무가치한 것 혹은 죽은 것이 아니라 오히려 역동적이고 생동감이 넘친다. 어떤 주석가들은 또한 이 진술이 마야론, 삼단만상은 정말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단지 꿈이나 환상처럼 환술적인 감각에 의해서만 존재하는 걸 언급하는 것이라 주장하기도 한다. 그러면 불교에서 없음을 주장합니까? 있음을 주장합니까? 없음도 아니고
없음.
있음도 아니고.
있음도 아닌. 그죠?
중도.
중독.
색적 시공을 주장하지 없음도 아니고 있음도 아니야.
응, 응, 응.
아드바이타 베단타 철학에서도 마야를 말하고 있는데 마야는 영원히 실재하는 존재인 절대자 브라흐마에 근거하고 있는 것이다. 그러므로 베단타 철학에서 마야와 절대자는 일부 베단타 철학자들이 그것에 대해 갖가지로 말하고 있는 정도와 상관없이 두 개의 서로 다른 것이다. 그러나 이곳 반야심경에서 색과 공 또한 마야와 절대자가 조금도 다른 것이 아니라고 주장한다. 이 말을 받아들이면 안 된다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는 불교의 마야와 아드바이타, 베단타, 마야 사이에 놓여있는 기본적인 차이를 발견한다. 전자는 마야와 궁극적인 실체는 아무런 차이가 없으며 이것은 보는 사람은 누구든지 깨닫게 될 것이라고 한다. 이런 거는 그냥 읽어나가면 돼요.
음.
색이 공이고 공이 색이며 생사와 열반은 두 개의 다른 실체들이 아닌, 아니라 하나의 유기적인 전체인 것이다. 그러나 요거는 우리 불교입니다. 색은 색이 공이고 공이 색이며 생사와 열반은 두, 두 개의 다른 실체들이 아니라 하나의 유기적인 전체인 것이다.
내 휴대폰이 어디 갔지?
그러나
예, 예, 예. 아, 휴대폰을 안 가네.
저기 주방이 없어?
아니지.
그러나 아드바이타 베단타 철학에서는 현상의 세계는 마야이고 무지의 소산이며 궁극적으로 비실제적이고 해로운 것이라 주장한다. 이것, 그것은 홀로 참되고 영원한 존재인 브라흐만과는 영구히 분리되어 있으며 마야란 해탈을 얻기 직전에 소멸되는 것이다. 반면에 불교에서는 바로 그 마야가 곧 공이라는 동일성의 실현을 통해 해탈과 깨달음을 얻게 될 것이기 때문에 파괴되어야 한다든지 제거되어야 할 것이 아니라 한다. 그렇죠?
색과 공이 다르지 않다는 진술에 내포된 뜻은 좀 더 명확히 하기 위해 경전에서는 전체 공론을 하나의 간결한 문장으로 압축해서 색이 공이고 공이 색이라는 주장을 하기까지 이른다. 이 진술의 중심 부분은 아마도 공이 색이다라는 둘째 절반일 것이다. 공의 가르침에 대한 토론들은 보통 색이 공이라는 첫 번째 부분의 이유와 근거에 초점을 맞춰주고 있으며 좀처럼 공이 색이라는 둘째 부분의 깊숙한 모습을, 이건 맞죠? 항상 색즉 시공만 계속 강조했지 공즉 시색은 강조 안 했잖아요. 무척 어려운 노릇이기는 해도 색적 시공의 이유를 밝혀내는 것이 그것은 가능하지만 공, 즉, 시, 색. 공이 색이 될까요? 조건들이 모아지잖아. 조건이 없어. 조건들이 모아지면 뭐가 돼? 색이 되지요. 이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공적 시색이다. 이때 공은 뭡니까? 조건들 연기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에 연기를 안 내면 뭐가 안 된다? 색이 안 나오죠. 그러니까 항상 공이랄 때는 뭐를 바탕으로 둡니까? 특히 뒤에 부분. 공적 시색. 공에 뭐가 있다? 연기를 갖다 대면 뭐가 나와? 색이 톡 튀어나오죠. 쉽죠? 그러면은 색적 시공은요. 색은 또 뭡니까? 쪼개지면 또 다른 거에 뭐가 돼요? 조건이 될 수가 있죠. 제가 요즘, 예? 제가 이제 공부를 해보니까 제가 많이 착해졌어요. 그 다음에 무척 어려운 노릇이기는 해도 색적 시공이 이유를 밝혀내는 것은 가능하지만 공적 시색의 이유를 밝히기는 거의 불가능한 과제다. 우리에게는 비존재로부터 시작하여 존재로 접근해가는 방도가 전혀 없다. 뭐 비존재로 존재에서 존재로 접근하는 방법을 뭐로 잡아라? 연기불을 갖다 이으면 된다는 거예요. 그 연기 안 엮고는 해, 해, 해결이 안 돼요. 그리고 우리 항상 뭐라 그래? 공과 연기는 같다잖아. 우리의 두 발은 존재들에 의해, 의하여 또는 존재에 의하여 꼼짝달싹 못하게 묶여있다. 따라서 우리는 일단 좀 더 쉬운 방법을 통해 왜 색이 공인지, 공인지를 즉 존재로부터 비존재로 접근을 먼저 보고자 한다. 색적 시공의 이론적 근거. 이제, 이제 색적 시공에 대한 주요 논증에는 세 가지가 있다. 첫째, 현상 세계 안에서 모든 사물들의 찰나 및 계속적으로 변하는 모습들을 관찰해 보면 우리는 모든 존재하는 것들이 공하다는 결론을 지을 수가 있다.
잠시만요.
요때 공하다는 뭐냐?
질문하시.
잠시만 미안한데 아까 공즉시 색의 이유를 밝히기란 거의 불가능한 과제이다 나와 있는데,
네, 그랬죠. 근데 거기에 저도 이 부분을 봤어.
예.
근데 이 부분에서 항상 뭡니까? 공에 뭐가 있다? 연기를 이어보면 좀 수월하게 이해를 한다고요. 근데 얘는 지금 그런 말이 없잖아요. 근데 이 부분의 논이라. 그럼 우리도 글을 읽고 이분 따라갈 게 아니고 우리 나름대로 체계를 잡아갈 필요가 있다는 거죠.
공이지만은 내가 생각을 엿보면 색이 돼본다 이거.
예?
공이지만 내가 공에 대해서도 내가 생각을 엿보면 그게 색이, 색, 색으로 보이는 거지. 내가 색으로 보니까 그게 색이 되는 거 아닐까요?
그럴 수가 있어요. 근데 일단은 공적 시색이지 않아요. 형님. 색적 시공 아니고 그때 공에서 색으로 가는 과정에서 연기를 열어. 조건들이 없는 데서 조건들이 모아지면 색으로 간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 어?
똑같은 얘기. 스님이랑 똑같은 얘기.
그러니까 내가 생각을, 내가, 내가 생각을 엿보도 그게 내가 색으로 보면 그게 색이지.
음,
내가 보는 저기에 따라서 내가 그 공으로 보면 저기 공이지만은 내가 아무것도 아닌 걸, 아무것도 아닌 걸 색으로 보면 그게
예. 그러니까 얘는 형님, 우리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얘는 논으로 하니까 이제 학자들이 그렇다는 뜻, 그 뜻이에요.
음, 음,
음. 그게 조금 어렵.
형님 말 맞아요.
아, 맞은 게 아니고 <laughs>
그러니까 형님, 형님, 그러니까 우리가 아셔야 될 게 절대 어느 논이 그렇다고 따라갈 필요가 없어요.
그렇지,
왜냐하면 우리가 깨달은 방법은 우리가 터득해서 우리 나름의 논을 써야 된다고 보거든요. 형님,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근데 형님이, 자, 우리 형님이 이걸 깨달았어. 그럼 우리가 형님 깨달은 부분을 내하고 맞는 사람이 있고 안 맞는 사람이 있잖아.
음.
가는 방법이 틀리기 때문에. 깨달으면 팔만 사천 가지 방법이 있다잖아. 그러면 형님 그걸 존중해 주는 거야.
그렇지.
방법도 틀리고 보는 시각도 틀리잖아.
예?
시각도
보는 시각이 여기서 보는 거하고
음,
아, 틀리죠.
여기서 보는 거하고 다르니까.
예.
<laughs>
근데 이제 우리가 그 저도 옛날에는 아주 어떤, 어떤 놈이었나 하면 굉장히 편파적이었어요. 한쪽만 일하고 한쪽은 아니락하고 이랬는데 이제 이 공부를 하다 이래 보니까 야, 니 진짜 나쁜 놈이었다. 욕을 자주 해, 요즘도. 잠자다가 일나 욕하는데.
어.
그랬잖아, 형님, 솔직히.
아니 봐, 공부를 하니까 반성을, 반성이 빨리 오잖아.
음.
근데 또 제삼자의 입장
근데 금방 내가 색즉시공 공즉시색 부분에 대해서 얘는 불가능하다는데 여기에 충분히 설명이 나오는 책이 있어요. 금방 제가 공을 연기를 넣지 않으면은 이 자체가 안 되니까 색즉시공 공즉시색이 연기를 넣지 않으면 자체가 망가져 버려요.
응, 응,
그러니까 연기를 근거로 공을 이야기한 거지 공을 위해서 공을 이야기한 게 아니잖아요. 네. 근데 우리가 다음에 이것도 하면서 아까 제가 이야기한 무심과 무상을 진짜요 손에 마음에서 수행해서 놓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일상에서 나와야지.
질문해.
예?
질문해, 금방.
아, 아니, 질문 아니고 내 그냥 할 얘기 있어.
그 다음에 둘째, 모든 사물들은 연기를 통해 생성되어 자성이 결여되어 있음을 관한다. 맞죠?
응.
네.
고정된 실체가 없고 그게 뭡니까?
맞아.
제행무상, 제법무아란 이 제법무아예요. 제법무아. 모든 사물은 연기를 통해 생성되어 자성이 결여되어 있음을 관한다. 제법무아를 관해라. 모든 사물들이 공하다는 결론을 내릴 수가 있다. 요 나오죠? 아니, 나오네.
음.
이에 상응하는 논쟁이 약간 다른 방식으로도 표현된다. 사물들은 뚜렷한 성품을 갖지 않으며 준거틀이나 구조적 요소들이 바뀔 때 다른 현상과 특성으로 변한다는 사실을 고려해 본다면 우리는 물질적 현상들은 공하다는 결론을 내릴 수가 있다. 셋째, 외부 세계는 집합적인 카르마의 총합이고 자기 마음의 투사이며 변화와 멈춤에 종속되는 것이므로 우리는 모든 사물들이 공하다는 결론을 내릴 수가 있다. 오늘 여기까지 합시다.
네.
예, 수고하셨습니다.